김민경이야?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저 여자 진짜 대단하다.
와, 응.
아이고, 그랬죠. 아이고. 아이고. 어. 그래, 아냐. 응. 아이고, 아이고, 그랬죠. 응. 아이고. 응. 응. 응, 그랬냐.
유준이 오늘 똥도 싸고
그랬냐. 응.
분유도 110ml 먹고 기분이 가장 좋은 상황.
어, 그랬죠. 응. 어. 어. 똥도 싸고?
지금 유준이에게 남은 거는 목욕만 안 하면 좋겠다.
똥도 쌌어? 음. 음. 아, 그랬죠.
오늘 목욕을 건너뛰면 안 되냐, 엄마.
어. 음, 음.
목욕하지 말자.
아, 그랬다. 음.
오늘 목욕하지 말자.
아이고, 그랬죠. 오, 어, 어, 어.
목욕하지 말자. 목욕하지 말자.
그랬죠.
목욕하지 말자.
응. 어, 어. 아이고, 그랬냐.
배도 부르고
이렇게 안아줬으면 좋겠죠.
똥도 싸고 남부러울 것 없는 컨디션이지요.
유준.
파파 스머프.
파파 슈마프? 응.
파파 스머프.
이거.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